안녕하세요, 강산입니다. 오늘도 아침 일찍 출발해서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. 어, 새벽 네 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해가지고 출발해가지고 지금 이제 다섯 시 한 사십칠 분 됐는데, 아, 이제 중간 정도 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 시간만 더 가면은 목적지 도착하니까 또 열심히 달려가지고 목적지 도착해가지고 어, 다시 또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전운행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야, 이제 현장 도착했습니다. 또 이제 도착했으니까 또 열심히 올라가야죠. 아, 또 오늘도 올라가서 열심히 발품 팔고 힐링 잘하고, 에, 그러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욕심 부리지 말고 산이 주는 만큼만 아, 보고 이렇게 내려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동합니다. 자, 붉은 잡사리가, 붉은 쌀이 버섯이 또 이렇게 먼저 보여줍니다. 아, 여기도 붉은 버섯, 붉은 붉은 버섯, 이렇게, 이렇게 저 밑으로. 와, 얘는 뭐 완전 기찻길이네 그냥. 붉은 버섯이. 아, 기찻길 칙칙폭폭이네. 붉은 버섯 기찻길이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렇게 그냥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아, 아, 저는 이거는 아, 패스합니다. 붉은 버섯은 저기로 계속이에요. 아, 접시 껄껄이 그물버섯. 아, 어제 비온 뒤라 보라소리가 다 뭉그러졌어요. 아, 얘는 그나마 괜찮네. 아, 아깝다. 아, 여기도 예쁘게 나와 있네요. 닭다리 버섯이 보여줍니다. 닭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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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닭다리 버섯입니다. 자, 털귀신 그물버섯입니다.
털기신 그물버섯이요. 야, 여기가 내가 능이를 엄청나게 보는 자리인데, 아, 능이 지금 정찰산행 왔는데 아주 그냥 이런 자리도 안 올라왔어요 아직. 야, 빠르긴 빠르네. 야, 여기도 송이가 엄청 많이 나는 자리인데 아직 일러서 송이가 아주 곱빼기도 안 보여요. 먹버섯이 하나 보여줍니다. 아이고, 그래도 안 보이다가 힘들게 돌아섰다고 하나 보여주네. 감사합니다. 자, 더덕도 하나 보여줍니다. 역시 이렇게 능인데 개능입니다. 아, 능이 정찰산행 왔는데, 아, 돌아봐도 없어요. 아직 좀 미루고요. 어, 한 십 일은 지나야 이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나오기 시작할 것 같아요. 아, 그래도, 어, 정찰산행 와서 아, 이제 시기를 판단할 수 있어서, 어, 다행입니다. 아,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